안녕하세요. 자유학기제 농구 종목을 맡은 성백춘 강사입니다. 여러분들 농구를 많이 사회에서 많이 접했으리라 믿습니다만은 여러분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농구가 도대체 뭔가 어떻게 하는 건가 여러분께 스스로 체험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농구는 아담 스미스에 의해서 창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바구니에다가 농구공을 넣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자꾸 재미있어가지고 그걸 세계적으로 점차 발전되어서 지금의 농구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농구는 5명이 양편으로 나눠서 리더십과 배려심, 여러 가지 협동심 이런 것을 많이 길르게 됩니다. 그래서 농구는 또 기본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패스가 있습니다. 패스, chest 패스가 있습니다. Chest 패스 있고 바운드 패스 있고 오버헤드 패스, 베이스 패스, 숄더 패스, 비하인드 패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구는 볼 catching이 있고, 볼 catching은 볼을 어떻게 잘 잡느냐, 잘 잡아서 볼 catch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볼 catching 잡아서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드리블도 여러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드리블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드리블은 V 드리블 있고 사이드 V 드리블 있고 어라운드 양손 드리블 있고 클러치 드리블 있고 knee hand 드리블 있고 백 드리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 치는, 뭐 얕게 치는 드리블. 그래서 여러분 서서히 드리블에 대해서 여러분들 체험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바운드는 여러분들 슛 쓰고 나온 다음에 닝 받고 나온 게 리바운드죠. 두 손으로 잡는 방법. 그 다음에 꽉 잡아야 되고 탭으로 어떻게 우리 편한테 쳐내는가. 그 다음에 리바운드에 대해서 여러분 배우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박스 아웃도 여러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리바운드에서 박스 아웃에 이어지는 그 박스 아웃에 대해서 기본기 배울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피벗도 여러분들 배울 것입니다. 피벗 잘하는 사람이 농구 잘한다고 수차례 얘기했죠. 피벗 왼쪽으로 돌 것인가 왼쪽으로 돌 것인가, 수비를 어떻게 따돌릴 것인가에 대해서 피벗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는 레이업이 가장 기본 동작 중에 하나예요. 레이업을 어떻게 잘하냐. 근데 레이업을 잘하는 사람이 농구 잘하는 사람입니다. 레이업은 스텝이 중요하죠. 오른쪽은 오른발 잡아서 왼발 도움 닿게 해서 한 손으로 가볍게 스냅을 링을 향해서 백보드에다 스냅을 살짝 주는 거죠. 왼쪽 레이업은 왼발로 잡아서 오른발 도움 닿게 해서 왼손으로 해서 쫙 스냅을 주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비에서 이제 수비와 공격이 있는데 여기 맨투맨 공격, 글자 그대로 맨투맨, 한 사람이 한 사람씩 맞는 방법이죠. 사람 대 사람 맨투맨 공격을 배울 것이고, 그 다음에 맨투맨 수비, 맨투맨 수비 어떻게 해야 돼요? 1대1로 해서 수비를 막는 방법입니다. 맨투맨 수비에 대해서 그 다음에 포스트 플레이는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번쩍 달라고 해서 손을 한 손으로 해서 높이 한 손을 들어서 포스트 플레이 손을 달라고 하죠. 포스트 플레이는 센터가 하는 동작입니다. 집중적으로 꼭 센터는 아니지만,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일 많이 사용하는 숏폼, 슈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슈팅은 딱 일정한 동작이 돼야지 되겠죠. 일정한 동작, 스냅을 최동적으로 하면서 꼭지점에서 스냅을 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다음에 하프코트 프레스라는 것은 하프라인에서 프레스하는 방법이고요. 또 그 다음에 뭐 지역 방어도 있습니다. 지역 방어. 지역 방어는 뭐냐? 지역에서 자기 지역에서 맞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농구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제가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농구를 하면서 도대체가 농구가 어떻게 수업을 할 것인가, 수업 방향에 대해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갈 건가 하면, 일단 조를 짤 거예요. 조를 짜서 조를 짜가지고 그 조에서 같이 연습을 하면서 같이 시합도 하고 같이 이렇게 팀플레이도 하고 같이 이렇게 기량 차이가 나는 학생과 안 나는 학생이 동등하게 이렇게 갈수록 자유학기제의 기본 목표가 전원 참여하고 같이 활동하는 게 기본 자유학기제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선생님한테 혹시라도 운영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하시고 싶은 학생은 두서없이 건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농구 경기 중학교 하는 경기를 여러분들 관전하고 계십니다만, 여러분도 농구가 기본기만 알면 무척 재밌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농구를 한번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계속 열심히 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그런 환서중학교 학생이 되길 바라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방학 잘 보내시고 이번 설명은 농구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